자, 제가 오늘은 스타벅 신메뉴 따라하기여서 스타벅에서 베이글을 사왔어요. 여기 보시면 제 종류별로 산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, 뭐 감자, 블루베리 이렇게 한번 종류별로 사왔는데 요걸 가지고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크림치즈. 크림치즈를 제가 실온에 둬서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놔야 돼요. 그래서 연유나 설탕, 꿀 다 괜찮아요. 저는 연유를 넣었어요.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. 근데 설탕, 연유만큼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레몬즙 섞을 거고, 섞어서 좀 부드럽게 풀어주고, 그냥 크림치즈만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크림치즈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미국에 제가 살 때부터 해서 제일 좋아했던 이 크림치즈가 요즘 또 이렇게 박스로 다시 나와서 이거 추천해드려요. 소량으로. 아니면 코스코에 크게 파는 것들, 그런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게 이 말린 토마토예요. 말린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이렇게 재운 건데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. 파스타 할 때도 그렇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꺼내서 키친타올에 이렇게 해서 올리브유를 조금 빨아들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잘게 잘게 잘라 놓은 거예요. 이게 크림치즈에 들어가요. 제가 섞어 보겠습니다. 뭐 건포도 같기도 하고 약간 말하지 않으면 이게 뭔가 할 거예요. 근데 맛보시면 다 알 거예요. 오늘의 재료들이 있는데 꿀, 뭐 마늘, 소금, 파마산 치즈가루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, 이걸 갈 건데 갈 때는 먼저 꿀이나 올리브유를 넣어야 돼요. 그리고 나중에 바질을 넣고 갈기 시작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 잘 갈려요. 이게 안 그러면 갈기 힘들겠죠. 자, 바질을 넣겠습니다. 생바질입니다.
자, 바질을 곱게 갈아서 이렇게 먼저 놓고, 그 다음에 마늘, 소금 섞고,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가루는 시중에 파시는 거 다 아시죠? 그런 피자 먹을 때 우리 뿌려 먹는 거를 하셔도 되고, 이건 제가 덩어리를 이렇게 직접 간 거예요. 자, 얘는 갈려져 있으니까 마지막에 섞는 거. 자, 생바질이기 때문에 색깔이 너무 예쁘죠? 근데 나 이거 너무 귀찮다, 이걸 언제 만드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페스토 소스가 또 팔아요. 아무래도 색깔이랑 맛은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요즘 상표마다 잘 나와 있어서 이걸로 대신하셔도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겠습니다. 저랑 남편이랑 먹을 때는 그냥 아까 퍼서 먹는데 오늘은 좀 예쁘게 하려고 제가 짤주머니에 담았어요. 그리고 오늘은 일단 플레인 베이글로 해보겠습니다. 자, 빵을 구워보겠습니다. 저희 이 토스트기는 이 베이글 전용이 있어요. 그래서 베이글 전용으로 구울 거고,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도 돼요. 이거 아주 잠깐 또 한 5분 정도 구워도 돼요. 그래도 맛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예쁘게 세팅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발라도 되지만 이게 두껍게 바르려면 그냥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짤주머니에 넣어서 발라야지 두껍게 고루 발라지거든요. 저는 듬뿍 먹는 걸 좋아하니까. 그리고 한 면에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바질 페스토. 이게 사실은 다예요. 너무 간단하죠. 저는 바질 페스토를 직접 만드는 걸 추천을 하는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시중에 파는 거. 자, 저만의 이 바질 페스토 레시피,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간직하셔도 정말 여기저기 다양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합치기만 하면 돼서 반 자르면 됩니다.
자, 또 오늘 스타벅 베이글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새로 나온 신메뉴라고 해서 한번 이걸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바질 페스토 소스, 어쨌든 바질 페스토가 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그 다음에 크림 소스를 두껍게 바르는 게 더 맛있겠죠? 맛있게 구운 베이글과 함께. 자, 이거의 픽이라면 역시나 바질 페스토. 페스토 소스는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맛있는 거 골라서 사 드셔도 되고, 제가 어쨌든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. 따로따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 뭐 그냥 난 스타벅에서 샌드위치를 사 먹겠다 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, 저는 너무너무 추천해드리는 저의 샌드위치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